여러분들의 질문을 받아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제일 많이 했던 질문은요, 수학 싫어하는 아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여러분들의 사고는 바꾸셔야 됩니다. 수학이 싫은 건요, 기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아이들 입장에서요, 수학은요, 안 할 수 없고요. 왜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필요하다니까 우리 엄마와 선생님이 하라고 하니까 하는 상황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학을 싫어하는 경우는요, 디폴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수학을 싫어해도 이상한 일이 아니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수학을 싫어한다 하더라도요, 작은 성공을 통해서 성취하는 경험 자체는 모두 다 좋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수학 공부를 하는 과정은 싫지만 100점을 맞아서 칭찬을 듣는 건 좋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수학을 왜 좋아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시면 어차피 답이 없는 문제고요. 어떻게 하면 작은 성공을 쌓아서 우리 아이가 수학 공부하는 것 자체는 싫지만 그 결과가 좋아서 해피해지는 과정이 있을까를 고민해 보시는 게 훨씬 더 생산적인 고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질문은요, 수학 공부 하루 평균 몇 시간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은요, 이거랑 똑같습니다. 얼마가 있어야 적정하고 해피하게 살아갈 수 있어요? 이게 뜬금없는 질문인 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사람은 작은 돈으로도 만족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큰 돈을 벌어도 불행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아이는요, 2시간을 공부해도 하나도 안 힘든 아이가 있고요. 어떤 아이는 30분을 공부해도 미친 듯이 힘든 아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몇 시간이다라고 정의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의 피로감이 적정한 수준에서 그만둬야 되고요. 이게 양날의 검인 게 뭐냐면, 많이 시키면 많이 시킬수록, 그러니까 수학하는 고통이 세면 셀수록 실력이 많이 늘어요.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수학 문제를 많이 풀고 어려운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수학 실력이 늘어나요. 하지만 너무 많이 풀어서 힘들어서 지치면 그 다음 날에 그 아이는 수학 문제를 안 풀 수도 있어요. 연산을 하루 이틀 공부하고 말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맥시멈이 어느 수준인지는 아이들마다 다르고 그건 부모님이 잘 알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의 에너지를요, 100% 쓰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그 남은 에너지를 토대로 내일 다시 수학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요. 그 정도를 생각하시면 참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세 번째, 연산 실수 잦은 아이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는요, 이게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연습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이게 되게 어렵죠. 시간이 지나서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경우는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땐 두 번째 경우라 하더라도 첫 번째 경우, 그러니까 연산을 해야 되는 그 최소한의 그 안전장치는 마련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과정 할 때 솔직히 우리끼리 하는 얘기지만 5-1 한 과정 할 때 5-1 연산 문제집 하나 푸는 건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쉬운 문제집 하면 되니까요. 그러니까 연산을 하고 있는 그 루틴이 중요한 거지 그 연산 문제집이 너무 쉬워서 걱정해요. 이거는 큰 문제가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만약에 연산 실수가 너무 잦다 싶으면 교과 한 과정 할 때 연산 문제집 한 권 푸는 거 정도는 밸런스를 지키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만 이럴 수는 있어요. 10문제 푸는데 자리에 앉히는데 30분 걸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연산을 하기 싫어하니까요. 자리에 앉히고 뭐 아이스크림 먹이고 뭐 과자 사주고 이래서 겨우 앉혔는데 두 장 풀고 자리에 일어나는 게 너무 아까울 수 있지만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 친구의 지금 상태는요, 그 두 장을 풀기 위해 웜업이 30분이 필요한 상태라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닥달한다고 해서 그 웜업이 30분이 3분으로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들에게는 그게 최선이라고 믿고요. 그 시간이 좀 익숙해져서 줄어들 거라고 기대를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 사고력 수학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이건 연산하고 연관이 되는 문제인데요. 저는 사고력 수학이 어떤 거라고 이해하고 있냐면 우리가 나중에 배워야 되는 수학을요, 쉬운 언어로 알려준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초등학교 과정 때는 그 선행이나 심화 과정이 약간 애매하잖아요. 연산의 연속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고력 수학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관점에서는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시고요. 다만 이제 중학교 수학을 공부할 즈음에 그럴 때는 이제 사고력 수학과 교과 수학을 병행하는 건 조금 무리가 될 수 있으니 그때 자연스럽게 초등 사고력 수학을 더할지 말지를 고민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열심히 한 시간 동안 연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연산은요, 한 번에 해결되지 않고요. 우리의 그 다이어트처럼 하다 보면 무조건 좋아지는 거긴 하니까요. 우리의 기대보다 조금 더 낮은 양을 가지고 웜업이 되는 시간을 기다려주면서 그 시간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기를 따뜻한 눈으로 바라봐 주시면서 함께 공부를 하며 해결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저는 대치동 캐슬 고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